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 영상에서는 인류를 위한 새 장이 열리고 있다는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곧 새 지구 시간선 전환의 첫 번째 물결을 맞이하게 될 텐데요. 이 변화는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 이 전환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의식의 변화를 일으킬 중요한 전환점입니다. 이 변화는 지구의 모든 생명체와 우리의 의식에 영향을 미쳐 삶의 모든 부분에 큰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나와 더 깊이 연결되고 다른 사람들과 더 강한 유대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일. 새 지구 시간선 전환, 그 의미는? 새 지구로의 시간선 전환은 우리가 오래된 생각이나 믿음을 내려놓고 더 넓은 마음과 사랑을 바탕으로 한 삶의 방식을 받아들이도록 돕는 과정입니다. 여기서 새 지구는 물리적 장소가 아니라 더 높은 의식 상태를 의미합니다. 이 상태로 전환하게 되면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고 상호작용하는 방식도 달라질 것입니다. 즉, 두려움과 분리에서 벗어나 사랑과 연결의 상태로 이동하게 됩니다. 이. 쓰리디에서 파이브디로 의식의 대전환. 이 전환은 우리가 삼 차원 의식에서 오 차원 의식으로 이동하는 것을 뜻합니다. 쓰리디 의식은 두려움과 분리, 생존 중심의 사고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죠. 반면 파이브디 의식은 사랑과 연결, 상호통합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이 새로운 의식 상태에서 우리는 모든 존재와의 통일성을 인식하게 되며 사랑이 모든 창조의 원동력임을 깨닫게 됩니다. 삼. 변화를 포용하는 법. 물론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점차 더 높은 주파수에 맞춰가게 될 거예요. 이 과정에서 우리의 사고방식, 감정, 심지어 육체적인 감각까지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모든 변화는 우리를 보다 깨달은 상태로 이끌며 더 큰 평화와 조화를 이루게 해줄 것입니다. 사. 새 지구에서 우리의 역할. 새 지구로의 전환은 단순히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하는 게 아닙니다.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낡은 사고방식을 버리고 더 높은 자아와 일치하는 새 타임라인으로 들어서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는 우리가 진정한 본성과 공명하는 더 높은 현실을 선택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. 오. 이 변화의 과정은 어떤가? 이 과정은 더 높은 의식 상태로의 성장을 요구합니다. 유연함을 유지하며 새로운 상황과 도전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. 이 변화를 포용할 때마다 우리는 새 지구 현실을 적극적으로 창조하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. 육. 마음가짐과 의도, 그 중요성. 마음챙김과 긍정적 의도는 이 전환을 더 효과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우리 목표가 평화롭고 깨달음이 가득한 세상을 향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일상에서 그 목표에 맞는 행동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 변화를 탐색하는 과정에서 인류와 지구에 긍정적 변화를 가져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. 여러분의 노력은 더 큰 집단적 각성의 일부이며 우리는 함께 더 높은 의식 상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